사러리 사러리랐다. 자, 이제 떠나요. 어디요? 바다요? 좋아요? 또 덤져.
카카나마 아라철리 수헬리베 핑타 질산.
또 덤져.
야, 공연 안 할 거야? 공연 안 할 거냐고 지금. 지금 봐봐, 누가 있어 지금. 마술 공연 안 할 거냐고.
엄마 온다 그랬는데
뭘 엄마가 와 지금.
일이 생겨갖고.
야, 아무나 데리고 와. 나가. 나가 빨리. 가!
데리고 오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바로 그거지. 어? 분견 덥산.
아, 더워 더워. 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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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수금지야 목도 천에 A제 플러스 B제.
걸려들었어. 바로 저 자식들이야. <laughs> 데리고 가야지. <laughs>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A는 B보다 작을 때.
아니, 학생들.
어? 안녕하세요.
너희 마술쇼 좋아하니?
이그젝틀리. 마술은 매직.
MAGIC.
오, 반가워. 찌.
오! 오! 마술은 트릭, 속임수를 이용해 10% 비밀로 기반으로 한 사기적인 행위입니다.
갈등, 사기적인 행위라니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
마술은 사기라고 과학적인 근거가 하나도 없어.
야!
오!
익사이팅.
오!
서프라이즈.
마술이야!
이 현상은 물통 안에 지금 중력이 없다는 건데, 중력은 원심력 플러스 만유인력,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움직여?
사람 시력의 한계를 이용한 눈속임이었네. 이거 실이잖아. 사기야 사기. <laughs>
이과일등, 그렇게 마술을 분석하고 계산하면서 봐야겠어?
난 과학적인 증거가 없는 건 절대 믿지 않아. 나 이과 1등이거든.
모든 만물을 그렇게 분석하고 생각하는 눈으로 세상을 봐야겠어? 때로는 모든 걸 내려놓고 웃고 즐기며 살아야 심신건강에 이로울 뿐 아니라 혼자 설 수 없는 인간관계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너는 왜 모르니?
그럼 너 말이 맞는지 내 말이 맞는지 한번 정정당당하게 대결해보자. 마술 한번 보러 가자.
그래, 좋았어.
걸려들었어. 자, 그럼 <clears throat> 바로 들고 가볼까? 지상 최대 마술쇼는 15,000원씩 3만 원 주면 돼.
3만 원? 이과일등, 너 3만 원 있어?
3만 원이 어딨어.
우리 3만 원 없는데. 그럼 저희 다음에 볼게요.
뭐 마술쇼 보는데 뭐 3만 원도 없어. 가!
아, 다음에 보자.
잠깐만. 너희들 학생이지?
네, 학생이에요.
이리 와봐. 학생 할인으로 10,000원씩 2만 원만 줘.
어?
우와, 2만 원!
2만 원? 10,000원이나 깎아주네?
근데 우리 2만 원도 없는데?
2만 원?
저희
2만 원도 없어?
네, 지금 돈이 없어요.
가! 마술쇼에 2만 원도 없어. 가!
잠깐만.
어?
너희들 고3인가?
네, 저희 고3 수험생이에요.
어?
아, 이번에 수능 특별 할인으로 5,000원씩 10,000원만 내.
우와!
우와!
마술 공연을 5천, 5천 원, 10,000원이래!
둘이서 10,000원? 엄청 싼데?
오! 어?
특별 할인.
너 근데 돈 있어?
나 10,000원 없는데?
저희 사실 10,000원도 없어요.
10,000원도 없어?
다음에 10,000원 들고 와서 볼게요.
가.
빨리 가자. 진짜 이제 안 돼.
잠깐만.
어?
너는 10,000원도 없어?
네, 저희 학생이라.
그럼 내가 10,000원 빌려줄 테니까 마술쇼 보고 나한테 10,000원을 갚아.
어? 우와, 되게 착한 형이다.
와, 계좌이체도 돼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곧 시작하니까 들어가자.
와!
네네.
마술 공연 보러 간다!
바로 가야지.
역시 난 관객몰이의 최고야. <laughs> 걸려들었어.
마술이 어딨어?
지상 최대 마술쇼를 시작합니다.
거의 헐크야. 어벤져스랑 헐크보다 힘 센 것 같다고.